아, 갑자기 존나 배고프나. 아, 붕어빵 먹고 싶다. 붕어빵. 응. 시장 시장 같은 골목에 파는 세 개에 막 천 원 이런 거 있잖아요. 세네 개에 천 원짜리. 거기 가가지고 이제 어 뭐 팥이요. 어. 예. 아, 감사합니다. 흰 봉투에서 그 뜨끈뜨끈하게. 그럼 저는 이제 꼬리를 가장 좋아해요. 꼬리. 꼬리가 존나 맛있어. 그래서 일단 아 위에 거는 아이 잘라서 꼬리만 먹는 경우도 있고, 뭐 친구가 야 나 붕어빵 하나만 줘 이러면 알았어. 그럼 꼬리 잘라서 꼬리는 제가 먹고 딱 줘요. 꼬리만 쏙 하면 꼬리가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있잖아요. 세모나게. 그럼 제 이빨 가운데 껴요. 그러면 이빨에 안착을 해서 꼬리를 이렇게 씹어 먹어요. 그러면 아 왜냐면 이 꼬리 쪽은 팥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. 예. <clears throat> 그 몸통 쪽에 팥이 많이 들어가 있지 이 꼬리 쪽은 팥이 조금 들어가서 그 밀가루와 같이 합체가 되면서 이야 꼬리. 예. 아 붕어빵 꼬리 먹고 싶다. 잠시만요. 친구한테 전화해서 붕어빵 꼬리 사오라 할게요. 어, 만 원 준다고. 붕어빵 꼬리 사오면 만 원 준다 해야겠다. 붕어빵 꼬리 먹고 싶네. 아니 전화를 안 받아. 아씨. 아 지금 붕어빵 파는 데 없나? 아 꼬리 먹고 싶다. 야 근데 배달해서 붕어빵 팔면 잘 잘 될 거잖아요. 배달의 민족 이런 데서. 아니 붕어빵 배달은 안 되더라. 그리고 붕어빵을 내가 시켜봤는데 붕어빵이 그 뭐라 해야 되지? 아 그러니까 시장에서 파는 그런 큰 붕어빵이 아니라 막 짜바리 붕어빵 있잖아요. 그 뭔지 아세요? 짜바리 붕어빵? 어? 이거 뭔지 아는 사람? 아 그거 이거 아, 뭐라 말해야 되지? 붕어빵. 그러니까 막 큰 게 아닌 이런 거 아니야. 아, 와 존나 맛있겠다. 와 이 꼬리. 이거 말고 존만한 거 있어. 막 어, 이런 거 이런 거. 이거 이거 짜바리 이거 존나 맛없어요 이거는. 어? 이거 맛없다고 이거는. 어. 여러분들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붕, 붕어빵 꼬리. 꼬리. 이야 이거야 이거. 이 꼬리. 와 일로 와 이 개새끼야. 아 먹고 싶다 붕어빵 꼬리. 아 맞아. 그리고 붕어빵에 이렇게 그 잘 보시면 옆쪽에 튀김이 좀 묻어있는 게 있어요. 이렇게. 음. 붕어빵에 튀김이 같이 묻어서 나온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 쏙 떼줘가지고 이제 튀김만 먹어도 맛있어요. 야 내 검색어에 붕어빵이 있어. 어 안 보이네? 보여요? 어, 왜 이렇게 안 보여? 내가 며칠 전에도 붕어빵을 검색했었어요. 피고 싶, 아, 아 피고 싶대. 먹고 싶어가지고 붕어빵 치니까 안 뜨네 그냥. 아 나 뭐 추, 어 추러스 먹고 싶다. 추러스. 잠시만. 와 추러스 먹고 싶다.